사무엘상 31장 7절부터 13절까지. 제가 7절 읽겠습니다. 골짜기 저쪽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과 요단 건너쪽에 있는 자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도망한 것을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죽었음을 보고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하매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러 거기에서 사니라.
그 이튿날 블레셋 사람들이 죽은 자를 가지고 왔다가 사울과 그의 세 아들이 길보아 산에서 죽은 것을 보고
사울의 머리를 베고 그의 갑옷을 벗기고 자기들의 신당과 백성에게 알리기 위하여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땅 사방에 보내고
그의 갑옷은 가스라롯의 집에 두고 그의 시체는 벳산 성벽에 못 박으매
<clears throat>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일을 듣고
모든 장사들이 일어나 밤새도록 달려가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벳산 성벽에서 내려가지고 야베스에 돌아가서 거기서 불사르고 그의 뼈를 가져다가 야베스 에셀나무 아래에 장사하고 7일 동안 금식하였더라.
같이요. 그의 뼈를 가져다가 야베스 에셀 나무 아래에 장사하고 7일 동안 금식하였더라. 아멘. 오늘 사무엘상 마지막 부분은 참 너무나 슬프기도 하고 또 비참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초대왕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기름 부음을 받았던 사울이 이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하고 그를 비롯해서 가족들이 다 몰살되어지고 또 죽음 후에 그의 시신이 이방인들에 의해서 훼손되어지는 참 모욕적인 사건입니다. 일로 인해서 사울 왕가만 몰락한 게 아니라 이스라엘이 블레셋 압제에 들어가게 되는 비극을 맞이하게 됩니다. 요즘 설교를 준비하면서 하나님이 저에게 하시는 말씀처럼 그렇게 많이 깨달아집니다. 그래서 저 자신도 많이 돌아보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사울이 주는 이 교훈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그러잖아요. 하나님 교훈하실 때, 때로는 책망하실 때 내 삶을 바로잡고 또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교훈은 지도자가 넘어지면 공동체도 넘어진다는 것입니다. 요즘 참 많이 느끼고 기도하고 있는 제목이기도 한데요. 7절 다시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골짜기 저쪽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과 요단 건너 쪽에 있는 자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도망한 것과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죽었음을 보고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하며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러 거기에서 사니라. 여러분들이 이제 상상을 하면서 좀 그림을 그려야 돼요. 요단강을 사이로 이제 블레셋과 이스라엘 전쟁이 벌어지는데 갈멜산 동쪽에 있는 길보아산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어요. 근데 요단강 건너 동쪽에는 길르앗 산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길보아산 위에서 싸우는 이스라엘 군대의 모습을 이 갈멜산에서 길르앗 산지에서 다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군대가 블레셋에게 막 대패하고 그들의 왕과 왕자들도 다 죽임을 당하고 또 그것을 보던 이 동쪽과 북쪽 사람들이 전의를 상실하고는 도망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다급하게 도망을 쳤던지 자기가 살던 집과 성읍을 다 버려두고 도망을 쳐요. 그리고는 그 성읍들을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차지하고 들어와 살게 되었다는 것이 7절 말씀입니다. 여기 보십시오. 이 길보아산 주위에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자기들의 왕이 죽자 블레셋과 싸워볼 생각도 못하고 적군에게 모든 것을 다 빼앗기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지도자 한 사람이 넘어질 때 그를 따르던 공동체도 넘어지고 다 와해되고 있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이게 요즘 제가 얼마나 끔찍하게 느끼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는 이 목사나 장로들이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사단은 끊임없이 지도자들을 유혹하거나 공격하게 되어 있어요. 왜 그럴까요? 지도자는 그만큼 영향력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와 장로님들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도 가정에서나 또 직장 아니면 교회 안에서 여러 위치에서 리더 역할을 담당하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말과 행동에 큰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꼭 기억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만일 오늘 이 말씀 앞에 나를 돌아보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올바르고 서 있지 못하고 또 죄의 유혹에 넘어질 때 나 한 사람의 잘못으로 인해서 내가 속한 공동체가 무너져 있다는 이 사실을 꼭 깨달으시고 지금이라도 제 가운데 돌아와서 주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교훈은 자신을 높일 때 반드시 추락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사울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권세를 하나님을 높이는 데 사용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이름을 높이고 자신의 왕위를 지키는 데만 힘을 다 쏟았습니다. 이스라엘 군대를 적군과 싸우는 게 아니라 다윗을 잡는 목적으로 사용합니다. 그러다가 블레셋이 침략했을 때 무방비 상태로 다 당할 수밖에 없는 굴욕을 당하게 되는 거죠. 길보아산에서 적군에게 화살을 맞을 때만 해도 그렇습니다. 그때라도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근데 지난 시간 살펴봤듯이 그때도 생각한 것이 자신의 명예와 자존심밖에 없었어요. 아니, 내가 이스라엘 왕으로 어떻게 이방인의 손에 죽겠느냐? 차라리 명예롭게 죽겠다 해가지고 자신의 칼을 맡은 군사에게 자기를 죽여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그가 감히 왕을 죽이지 못하고 머뭇머뭇거리고 있을 때 자기 스스로 몸을 던져서 자살을 시도하죠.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지 못하고 그 자신의 명예만을 지키기 위해서 안간힘을 다한 것입니다. 혹 이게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결국 그의 최후가 얼마나 비참했는지 8절부터 한번 보십시오. 그 이튿날 블레셋 사람들이 죽은 자를 벗기러 왔다가 사울과 그의 세 아들이 길보아산에서 죽은 것을 보고 사울의 머리를 베고 그의 갑옷을 벗기고 자기들의 신당과 백성에게 알리기 위하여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땅 사방에 보내고 그의 갑옷은 아스다롯의 집에 두고 그의 시체는 벳산 성벽에 못 박았다 그럽니다. 이 블레셋 군사들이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이스라엘 군대들을 갑옷을 다 벗기고 전리품을 챙기기 위해서 사울과 세 아들이 죽어 있는 길보아산으로 올라갑니다. 그런데 거기 죽어 있는 그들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소리쳤겠죠. 이스라엘 왕 사울이 여기 죽어 있다. 그때 아마 벌떼처럼 사람들이 모였을 것입니다. 여기 죽은 것을 보았다고 할 때 이 단어는 사람이 그냥 죽었다는 뜻이 아니에요. 원어에 보면 높은 곳에서 떨어지다, 재난으로 인하여 엎드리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예요. 뭘 의미할까요? 이것은 사울과 세 아들이 그냥 죽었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얼마나 비참하게 죽었는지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들이 전쟁터에서 칼에 맞아 죽은 것뿐 아니라 그 땅바닥에 이틀 동안이나 방치되는 그 처참한 신세가 되어 진 것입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이 블레셋 군사들이요, 사울의 머리를 벱니다. 그리고는 그의 옷을 다 벗깁니다. 그리고는 승리를 자축하기 위해서 블레셋 사방에게 다 보내면서 조롱거리로 삼습니다.
사울의 갑옷은 이 블레셋 우상 아스다롯의 신전에 두고는 구경거리가 되게 합니다. 그리고 사울과 아들의 시체는 길보아산 동쪽에 있는 벳산 성벽에 못으로 매달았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왕의 시체를 성벽에 못으로 박았다는 것은 이스라엘 전체를 모욕하는 행위였습니다. 그런데 역대상 10장 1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사울의 갑옷을 그들의 신전에 두고 그의 머리를 다곤의 신전에 두었다 그럽니다. 잘 보십시오. 사울의 갑옷은 그들의 신전에 두고 그의 머리는 또 다른 다곤의 신전에 매달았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사울의 머리는 다곤 신전에 있는데 그러면 성벽에 매단 것들은 뭐란 말이에요? 목이 없는 머리가 떨어져 나간 사울의 시체를 못으로 매달았다는 거예요. 그것도 갑옷을 다 벗긴 채로. 여러분, 생각만 해도 얼마나 흉측하고 처참한 최후입니까? 성벽에 매달았다는 것은 그 사람을 조롱하기 위한 뿐만 아니에요. 결국은 새들의 먹이가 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음 가운데 가장 큰 모욕이 새들의 먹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처형하라고 시체를 내리지 않아요. 새들의 먹이로 삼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보다 그 자기의 명예만을 생각했던 사울이 살아있을 때는 대단한 것처럼 보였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가 죽은 후에 말할 수 없는 모욕과 굴욕을 당한 거예요. 이게 저의 최후가 될까 봐 너무너무 두려운 거죠. 세상 사람은 늘 그렇게 말합니다. 이 세상에서 내가 얼마나 더 멋있게 살 것인가, 세상에서 얼마나 떵떵거리며 또 즐기며 누리며 살 것인가만 생각합니다. 물론 그게 틀린다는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는요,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 죽음 이후에 영원한 세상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야 됩니다. 이 땅은 잠시 잠깐인 것입니다. 근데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죽음 후에 영원한 세상을 준비하는 것이 지혜로운 자인 줄 믿습니다. 저는 사울의 비참한 최후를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마치 지옥에서 얼마나 처참한 고통을 받을 것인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모습이 아닌가. 사울처럼 하나님을 대적했던 사람들이 지옥에서 영원토록 받을 형벌을 그 사울이 죽음 후에 이 땅에서 받은 그 모욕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더 크고 비참할 것입니다. 저 여러분은 누구를 높이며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입니까? 아니면 나 자신의 명예입니까? 하나님의 기름 부어 받았던 사울의 갑옷이 이방의 신전에서 조롱거리가 되었다는 것은 지금 하나님을 조롱거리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가 나의 명예만 위해 살면 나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이 땅에서 우리가 모욕을 받는 한이 있더라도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 줄 믿습니다. 찬송가가 있잖아요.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죠. 우리가 이렇게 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명예를 땅에 던져버리실까요? 아니면 높여주실까요? 반드시 높여주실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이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려진다면 저부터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제 사울처럼 나 자신을 높이려다가 끝없이 추락하지 마시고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이제부터라도 그렇게 살아야 돼요. 마지막 세 번째 교훈은 은혜를 기억할 때 더 큰 은혜를 입는다는 것입니다. 11절부터 한번 보십시오. 길르앗 야베스 사람 주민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일을 듣고 모든 장사들이 일어나 뭐 했다 그래요? 밤새도록 달려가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벳산 성벽에서 내려가지고 야베스에 돌아가서 거기서 불사르고 그의 뼈를 가져다가 야베스 에셀 나무 아래에 장사하고 7일 동안 금식하였더라. 사울의 시신이 처참한 능욕을 당하고 있을 때 사울에게 은혜를 베풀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로 요단강 동쪽에 있었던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이 바울의 비극적인 소식을 듣고는 밤새도록 달려갔다 그래요. 거리가 먼 것도 있겠지만 밤에 달려간 이유가 뭘까요? 블레셋 사람들이 눈을 피해가지고 그 사울과 그의 아들을 시신을 거두어 오기 위한 거였죠. 생각해 보세요. 블레셋 사람들이 그 세력 아래 있던 벳산성에 가가지고 그 사울과 그의 시신들을 내려가지고 돌아온다는 것이 쉬웠겠습니까? 결코 쉽지 않습니다. 어쩌면 목숨을 걸어야 하는 참 위험한 일이었어요. 이스라엘을 모욕하고자 시체를 걸어놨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그 시체를 내려가도록 허락하겠습니까? 그냥 놔두겠어요? 목숨을 건 거죠. 이들의 행동은 블레셋의 공격을 받는 것 위협뿐만 아니에요. 어쩌면 앞으로 이스라엘의 왕이 될 다윗의 눈밖에 날 수 있는 그런 행동이었어요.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은 사울로부터 엄청난 핍박을 받은 사람이에요. 자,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다윗이 자기를 핍박하던 그 사울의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에 지내주는 사람을 좋은 눈으로 볼 수 있겠습니까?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는 좋게 볼 수 없죠. 물론 다윗이 믿음으로 이 모든 것을 초월한 사람들이었지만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그 돌아올 유익, 불이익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울과 아들의 시신을 걷어다가 그 장례를 치러주는 은혜를 베푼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그랬을까요? 사실 여기 보면 그들이 화장을 했다 그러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화장하지 않습니다. 근데 사울의 시체가 너무 심하게 훼손되었기 때문에 먼저는 화장을 하고 그 뼈를 묻어 장사를 지내고, 오늘 보니까 7일 동안 금식하며 애통하는 은혜를 베풀어 줍니다. 자, 그러면 이 길르앗 야베스 거민들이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런 모험을 했을까요? 그 이유는 그들이 40년 전에 사울에게 받았던 은혜를 잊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과거 이제 사울이 왕으로 선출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였습니다. 이 길르앗 야베스의 므낫세 지파들이 그 암몬 족속의 침략을 받은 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그들은 암몬에게 우리가 조공을 바치겠다고 말하는데 암몬 왕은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너희가 화평의 조건으로 오른쪽 눈을 다 뽑아야 되리라, 이렇게 선포합니다. 조공을 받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오른쪽 눈을 다 뽑아 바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을 듣고 얼마나 낙심이 되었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이 놀란 가슴을 안고 우리에게 말미를 좀 주십시오. 그 시간을 벌고는 사울에게 사람을 보냅니다. 우리가 지금 이런 상황이 있습니다. 제발 좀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그때 왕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았던 사울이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길르앗 야베스 성을 둘러싸고 있던 암몬 족속과 싸워서 그들을 다 물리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은 조공을 바치지도 않아도 됐고 그들의 눈도 뽑히지 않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로부터 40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에게 은혜 베풀었던 사울은 이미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지금 사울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갚으려면 눈을 뽑는 정도가 아니라 자기들의 생명을 바쳐야 됩니다. 이게 쉬운 일이겠습니까? 그럼에도 그들은 40년 전의 은혜를 잊지 아니하고 생명을 걸고 또 자신의 미래에 닥쳐올 불이익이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사울과 아들의 시체를 내다가 정성껏 장례를 치러준 것입니다.
여기서 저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합니다. 여러분, 시체를 내리는 게 그 사람들이 다 자고 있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그게 쉬웠을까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장례를 치를 수 있도록 보호하신 것입니다. 그의 마음이 너무 기특해서 그 블레셋 사람들로부터 그를 보호한 거죠. 뿐만 아닙니다. 다윗이요, 유다의 왕이 되자마자 가장 먼저 한 일이 뭔지 아세요? 그게 사무엘하 2장 5절 6절에 나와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할렐루야. 보십시오. 하나님은 은혜를 잊지 않고 호의를 베풀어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다윗조차도 그들을 칭찬하면서 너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나도 그 은혜를 잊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 또 남들에게 받은 그 은혜를 그냥 망각할 것이 아니라 그 은혜에 늘 감사하고 그 은혜를 날마다 묵상하고 그 은혜에 보답하는 삶 되어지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불행하게도 사울은 하나님께 받은 그 큰 은혜를 망각하고 맙니다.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기 시작합니다. 자기가 왕이 되어서 왕노릇하며 삽니다. 그래서 은혜로 시작했다가 가장 비참한 최후를 오늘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님의 뜻대로 이스라엘을 다스리시고 사울을 왕으로 세워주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그런데 처음에는 얼마나 겸손했는지 모릅니다. 근데 왕이 되자마자 곧 목이 굳어지고 교만하여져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거부하고는 자기 뜻대로 왕노릇 하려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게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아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사무엘상 강해를 언제부터 했는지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2024년 4월부터 시작했더라고요. 근 2년 만에 이제 사무엘상 강의를 마치게 되는데, 사무엘상 주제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된 왕이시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닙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학교 가고 아무리 좋은 직장을 얻고 세상에서 아무리 떵떵거리며 살고 은행에 쌓아놓은 돈이 아무리 많아도 왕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고 인정하고 감사하며 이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다윗처럼 하나님이 다 들어서시고 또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처럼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근데 사울처럼 이 은혜를 망각하고 내가 뭔가 된 것처럼 교만한 삶을 살면 결국은 사울처럼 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왕은 과연 누구십니까? 찬양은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그렇게 노래하지만 정말 우리 인생을 돌아볼 때 우리 인생의 왕이 누구십니까? 정말 평강의 왕으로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대신 죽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십니까? 아니면 나 자신입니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며 그 은혜를 묵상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나를 높이고 나를 과시하고 나의 만족을 위해 어떻게 살 것인가, 이것만 묵상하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사람으로 올바로 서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가족들과 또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기쁨을 누리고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사울처럼 내가 넘어짐으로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같은 고통과 비극을 당하게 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거나 있지 않습니까? 혹여나 저의 부족함으로 교회 앞에 또 여러분 앞에 또 가족들에게 상처를 준 게 있다면 용서를 구합니다. 여러분도 똑같습니다. 저도 철저하게 하겠습니다. 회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밤 기도할 때 하나님, 그동안 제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삶이 아니라 내가 왕 노릇하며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나 때문에 많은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며 살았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라도 사울과 같은 최후를 맞지 않기 위해서 그 십자가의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나게 하시고 그 은혜 감사하며 그 은혜 보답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다윗처럼 우리 생을 귀하게 사용하여 줄 믿습니다.
오늘 세 가지 꼭 기억하십시다. 지도자가 넘어지면 공동체도 넘어집니다. 나 한 사람 때문에 가정이, 교회가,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가 넘어지지 않도록 삶과 정신을 차리고 깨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나 자신을 높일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추락하게 합니다. 얼마나 비참한지 모릅니다. 나를 높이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은혜를 꼭 기억하며 사십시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 많은 은혜를 받으며 살잖아요. 그걸 기억하고 그걸 되갚을 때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꼭 기억하셔서 사울 같은 최후가 아니라 다윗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십시다. 말씀을 전하는 저 자신도 이 말씀 앞에 참 나 자신을 많이 돌아봅니다. 부끄럽기도 하고 죄송하기도 하고 또 그래 지금이라도 이 말씀 깨닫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이래라도 주님 사울 같은 최후를 맞이하지 않게 해달라고, 나 때문에 가족들이 피해를 입지 않도록, 나 때문에 교회가 힘든 일을 어려움을 겪지 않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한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자신을 높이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는 자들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고 또 주변의 사람들 은혜를 늘 기억하며 그 은혜를 갚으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하나님 놀라운 은혜를 더 경험하며 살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이 시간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